어떻게 봐?
내가 충전해줄까?
뭐, 몸에 잡던데 왜?
야, 우리 콩이 수술한 거 알아?
네?
우리 콩이?
나 오늘 예쁘죠?
아씨, 수술비 백만 원 나왔어.
맞아요.
아, 나 짜증나, 씨.
왜 강아지 수술비 겁나 비싸요.
콩이가 누구예요?
강아지, 아씨, 중성화 수술 안 시켰다가 저기 자궁에 종양 나가지고 백만 원 들었어.
제 견종이 뭐예요?
아, 뭐? 치아와.
치와와요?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배, 여기 딱 쫙 갈랐어.
치와와.
배 갈라가지고.
쌤 중성화는 제때제때 해야죠, 쌤.
아, 그러니까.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다.
아, 중성 안 시켰다가. 씨.
저희 집 강아지 다 중성화 시켰어요.
아니 근데
뽕알, 뽕알 뗐어요, 뽕알.
불쌍해.
아, 아, 수컷은 싸. 암컷이 비싸.
수컷 뽕알만 뜯으면 되잖아요.
그냥 아파서 몇
암컷은 어떻게 해요?
암컷은 비싸. 암컷은 배, 배 갈라야 돼.
암컷은
배 가르고 안에 자궁, 난소를 제거해야 돼.
아이고, 아 불쌍하다.
자, 사 번 하겠습니다.
그거 수술하고 나면 진짜 다 이런
아, 아, 그거 수술하면은 살찌는 거 알아? 식욕이, 식욕이 막 올라가서. 어.
네, 세, 그거 하고 나서 바로 그 세상 이런 표정이던데.
진짜?
어,
그런 표현 지어?
아, 그건 네 생각이고, 그건 네 생각이야.
막 존나. 저희 집 강아지랑 보면서 다 그랬어요.
<laughs> 강아지가 표정이 어딨어, 이씨.
진짜로.
자, 사 번 별표 치고요. 별표 치고, 이거는 이 반에서 진짜 이, 이 지문은 진짜 명심해야 될 사람들 많다, 진짜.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이게 주제가 뭐냐면요. 딱 니네, 니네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딱 주제가 중독에 빠지는 이유야.
아, 중독.
니네 무슨 중독?
공부 중독.
공부 중독.
게임 중독.
공부 중독.
맞아요?
저
게임 안 해요?
어?
게임 안 해요.
게임 중독. 또 뭐 있어? 야동 중, 그래. 야동 중독.
지금 유튜브
아유, 진짜.
아니 그거
자, 써보세요.
유튜브에 야동 치고.
써보세요.
옛날에 유튜브에 야동치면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어. 지금은 안 올라.
사이즈도 몰라갖고 맨날 유 맨날 유 맨날 맨날 유튜브로 막 지금
야, 지옥이 그냥 D I D I.
아, 잘못 나온.
유튜브에 야동이 올라온다고?
예, 옛날에 올라왔어요.
올라가고 막 재욱이 재욱이 지금 막 찾아봐요, 엄마 걸로.
옛날에
뭐라는 거야?
너, 씨. 그러니까 저게 맨날 저게 메가리가 없구나.
그러니까
와 상처받았어요 진짜.
그 재욱이 재욱이 자책 봐.
근데 진짜 진짜 상처받았어요.
쌤 재욱이 집 아니에요.
좀 작작해, 작작.
그러니까 적당히가 있어야지 재욱이.
자, 건, 지나치면 건강에 나빠.
재욱이 그건 오바였어 진짜.
뼈 삭는다, 뼈 삭아.
제가 화장실 갔다 와야 되는데.
자, 야, 해석 시작.
너, 너 취향이 그럴 줄 몰랐어.
Every happy chemical.
해석하라고.
어 그니까요.
The reason, the
서바이벌 생존
생,
reason of
생존을 위한
생존을 위한 해로운 행동의
새로운
행동의
이유.
행동의
이유.
어, 밑줄.
이유들
한마디로 뭐야?
harmful 해로운 그 습관 습관.
중독.
영어로, 중독 영어로.
Overdose.
overdose.
어?
이건
Overdose.
아까도 그러던데?
그거, 그거보다는 이거야.
엑소스
Addiction, addiction, addiction.
이건
알겠어? 중독의 이유. 지원이 잘 들어. 게임 중, 게임 중독.
Addiction.
쌤 overdose는 뭐예요?
그건 남용? 약물 남용할 때 남용? 이런 거?
그것도 중독 같은 거 아니에요?
중독 비슷하지. 얘들아, 전체 내용 정리해 줄게. 게임, 우리야, 우리 게임 중독을 예로 들어볼게요. 게임 중독을.
Overdose.
게임 왜 하죠?
게임?
게임이 재밌어서.
재밌어요.
하면 기분 좋아서.
기모.
그치?
예.
야, 니네 여기 없는데 행복 그 화학물질이라고 알아? 그
네,
그
행,
뇌에서 나오는 거예요.
엔돌핀, 엔돌핀.
행복 호르몬, 아니, 엔돌핀 말고 도파민 알아? 도파민?
아, 도파민 알죠?
어, 그래. 게임하면 도파민이 분비가 돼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아, 진짜요? 저는 공부할 때 그래요.
어, 써봐봐. 자, 행복
아니에요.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아니에요. 오늘도 안 잤어요.
애들 나도 나도 오늘 안 잤어.
나도 오늘 안 잤어.
조용히 해.
아, 베이컨 쌤.
근데
또라이.
Over.
얘들아, 게임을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 나빠?
좋아요.
좋아요.
허무해.
에?
맞아요? 아, 나 또 그래.
어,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기분이 안 좋아요. 끝나면.
시간을 막 써가지고.
그래서 기분 나쁘니까 또 뭐 해야 돼?
또 게임하죠.
그래. 기분을 좋게 해야 되는데 기분 좋게 하는 게 뭐였죠? 게임이었죠? 그래서 게임을, 게임을 또 해.
아이즈원 보면
게임을 또 해.
싫어요.
그래서 야, 조용히 해. 뭐가 형성돼? 습관이 형성이 되고요.
그냥 아이즈원 보면 돼요.
근데 문제가 있다. 맨 처음에 게임할 때는 그렇게 좋았는데 게임 맨날 하니까 전부 다 좋지가 않아. 그치?
난 매일 게임
그거 왜 그래요? 뇌의 작동 방식 때문에 그래요.
맞아.
야, 뇌의 작동 방식은요, 똑같은 일을 하면 옛날만큼 행복 호르몬이 안 나와. 그래서 즐거움 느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새로운 걸 찾는 거.
어떻게 해야 돼?
자극적인 거.
더 많이 해야 돼. 더 많이. 더 많이 해야 돼.
그렇구나.
그래서 어
좀 더 하드한
아 진짜 진짜 짜증나.
그래서 결국 뭐에 빠진다?
중독.
알겠어? 이런 메커니즘이야.
쌤도 중독 있어요?
근데 사람이 중독 없는 게 없어. 다 뭐, 뭐에 빠졌든지 중독이 다 있어.
수학
그 뭐냐에 따라 다르지. 나? 운동 중독.
쌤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아, 쌤 그거 같은데 그때 결혼했더라면 막 이러고 골드미스 그거 하면
너 씨, 아. 나 또, 또 이 새끼 여, 여자 중독이라고 하려고 그, 그러려고 그랬지, 너 또.
여자 중독.
그때 결혼을 했더라면.
간다.
이걸
두 개 후딱 하고 끝내자. 첫 번째 문장 주제문이다. 써라. 많은 사람들은 습관이 있습니다.
생존을 위한
어, 선행사 복수 are. 생존에 나쁘냐? 나쁜 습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독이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까? 또 앞으로 올래? 만약에 우리의 뇌가 행동에 reward, 뭐야, reward, 보상한다면 어떤 행동?
보상을 받다.
생존에, 야, 여기는 좋은이고 여긴 나쁘냐? 잘 봐. 생존에 좋은 행동에만 보상한다면 우리가 왜 중독에 빠질까? 그치? 야, 담배 피는 게 생존에 좋아?
아니요? 아니요.
안 좋지. 근데 담배 왜 펴?
몰라요.
이제 그 이유가 나오는 거야, 이유가.
왜
음.
담배 왜 피는지 이해가 안 돼.
피는지 모르겠어.
자, 어.
담배 피면 좋아요.
그러니까 기분 좋아서 피는 거죠, 기분 좋아서. 자, 나 담배 한 달 폈어, 한 달.
쌤도 담배 하시죠?
어떡하지? 한 달, 한 달. 응.
아, 오래 피셨네.
어. 자, 행, 행복 화학물질, 행복 호르몬 할게요. 행복 호르몬, spurt가 뭐야? Spurt.
분출.
분출이야. 행복 호르몬 분출이 be over, 뭐니? be over. 끝나면, 끝나다, 끝나면, 어, 게임 다 하면 기분이 좋아, 나빠? 나쁘다고. 당신은 끝나면, 당신은 느낍니다. 어떤 것이 잘못된 것처럼 느끼죠. 기분이 안 좋아. Like처럼, 뭐 X? 맨날에 맨날. Unlike X, unlike X. 음, 똑같은, 이건 달리. Wrong, 잘못된 거야. 올바른 게 뭐니?
Right.
음. 당신은 기분 나쁘니까 또 뭘 찾아? 자, 찾게 됩니다. Reliable way to feel good again. 다시 기분이 좋아지는 믿을 만한 방법을 찾게 되죠. 믿을 만한 reliable 반대 unreliable 믿지 못하는 이죠. 문법 feel 뒤에는 뭐가 나와?
To.
Feel 뒤에는 보어, 보어, 형용사가 나온다.
ing. 나도 지금
보어, 형용사. 그래서 부사, well, well 이건 부사, 보어가 안 되죠?
선생님 보어 무슨 영어 있지 않아요?
C, C. 보어 C. 자, fast, 빨리, 빨리 다시 기분이 좋아지는 방식을 찾아. 그래서 또 뭐해?
그래요.
또 게임한다고, 어? 또 야동 보든지. 자, anything that worked before. 전에 work가 뭐라고?
효과가
효과 있었던 어떤 일이, 그러니까 저,
쌤도 야동 보죠.
야, 근데 결혼 안 한 사람 구십구 퍼센트 야동 볼걸?
그럼 쌤도 <laughs>
결혼 안 한 사람? 아니, 솔직히, 아니, 내가 무슨, 내가, 내가 예수, 예수님이냐? 아니, 근데, 아씨, 이거, 아, 진짜. <laughs> 아니, 여자친구, 여자친구 오랫동안 없을 때만.
카메라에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그럼 지금 있는데 보는.
아, 아, 선생님이 보는 야동은 그런 거 있잖아.
쌤도 야동
막 뽀뽀하고 그런 거. 그런 거 보지.
아니 불안하다.
<laughs> 뭐 보는 거야?
제가 보는 야동 그냥 손만 잡고 있던데요.
야, 그, 그런 게 야동 아니야? 그럼 뭐가 야동인데? 자, 전에 효과가 있었던 어떤 일, 그러니까 전에, 전에 해서 기분 좋았던 어떤 일이 밑줄 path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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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로를 만들어, 경로. 당신의 뇌 안에. 그러니까 뇌가 무의식적으로 아, 게임하니까 기분이 좋았구나. 무의식적으로 저장하는 거야. 우리 모두는 그런 행복, 행복하게 하는 습관들이 있습니다.
행복한 습관이 있어요.
unhappy 안 돼. 물어볼게. 그런 행복하게 하는 습관들. 앞문장에 뭘 받죠?
어, 필터 경로.
그런, 그치. 경로를 받는 거죠. 그래서 또 해. 또 해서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제 습관의 예가 나온다. 즉, 습관의 예다. 간식 먹는 것에서 운동까지. 그 다음 또 나온다. Whether A or B. 뭐였어요? A인지 혹은 B인지 집중 안 할래? 그것이 spending, 돈 쓰는 것이든지 말하는 것이든지 파티하는 것이든지 solitude, 고독이든지, 고독도 저기 중독될 수 있나? 고독이든지 싸우, 싸우는 것이든지 make up이 뭐니? Make up.
화해하다.
화해하다. 아, 여기서 화해하다. 자, 화해하는 것이든지 어, 그런 습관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러나 야야야야야 옛날이랑 똑같이 게임하면 옛날만큼 좋아 나빠?
안 좋아요.
옛날만큼 좋지 않다. 그게 나와요. 자, 이 습관 중에 어떤 것도 당신을 항상 happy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그렇지.
또 happy 밑줄, unhappy 안 되고요. 왜냐하면 because of X, 당신의 뇌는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이제 뇌의 작동 방식이 나온다.
마지막.
모든 행복 호르몬 분출은 every 뒤에는 무슨 명사? 단수명사. 그리고 이 전체도 단수 취급 is야. 재빨리, 어 단어 어렵다. metabolize가 뭐야? metabolize. 신진대사하다.
아, 맞아. 신진대.
신진대사 알아?
네.
그 몸, 몸 신진대사? 그래, 그래.
신진사대.
모든 행복 호르몬 분출은 빠르게 신진대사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도파민은요, 빨리 없어져. 어, 기분 좋은 게 몇 초 안 가. 빨리다, 느리게, slowly X.
그리고 당신은 봐봐, 더 많이 해야 돼. 더 많은 기쁨을 얻기 위해서는. 알겠어요? 게임 더 많이 해야 돼. 자, more 밑줄. 집에 빨리 가기 싫어? 어, more 밑- 밑줄. less x. 더 많이 해야 돼. 그 다음 뭐뭐 하기 위해서 to get 밑줄 치고요. 마지막 결국 영웅이 집중 안 해? 당신은 밑줄 쳐 end up ing. 따라한다. end up ing 시작. 어, 따라해.
결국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중독이 되죠.
음, ing야. 그치? 결국 overdo, 과도하게 하게 되는 거죠. 그 행복하게 하는 습관을. 중독이죠. 잘 봐. 어떤 지점까지? 야! 중독이 계속되면 행복해져, 불행해져? 결국 불행해져. 그래서 여기만, 여기만 unhappiness야. 여기만. 다른 건 다 happy인데 여기만 unhappiness야. 잘 봐라. 어, 불행의 지점까지 중독에 빠지는 거죠.
빠르게
마지막 순서 묶어라.
조금만.
했어요.
했어요. 마지막 빠르게 하죠.
순서 묶었냐?
네.
어, 넘어간다.
근데 근데 이거 우리 다 할 수 있어요?
뭐 마지막인데? 뭘 다 해? 마지막이라고. 자, 오 번 마지막. 별표 치고 빨리 쓰세요.
가볼 거야.
항상 사람은 뭐가 중요하다고?
습관.
마지막.
마지막이 중요한 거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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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십팔 번 빠진대요.
아, 그래, 그래. 어, 아, 다행이다.
진짜로?
십팔.
맞아요. 십팔 번 빠진다 했어요.
야, 근데 모의고사도 십팔 번부터 사십 번까지인지 아직 확실치 않지?
아, 쌤이 거기서 몇 개 나온다 했어요.
좀 뺀대요.
저 오늘 사십 번 아니
어?
거기서 나온다 했어요.
십팔 번부터 사십오 번 중에
그래서 내일 그거 문제 풀기로 했어요.
아, 그럼 일단, 야, 우리 다음 시간부터 그냥 모의고사 한다.
될 것 같은데.
왜요?
어?
아니 이건
그럼 이거 안 해요?
그러고 안 나오면요?
아니지.
쌤 이거 안 해요?
그럼 이거 이건 어떻게 해요?
끝내고 해야죠.
아, 모의고사 하고 이거 하려고.
모의고사 안, 안 나오면.
이거부터 해? 이거부터 해?
네.
모르겠어.
이거부터 끝나고 해야죠.
이거를
그래?
모의고사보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건 맞지.
맞습니다. 목에서는 답이 있어요.
참, 이것도 다 믿거든?
뭐래?
답, 답만 외우면 돼, 모의고사는.
자, 써보세요.
안 나와?
안 나오죠.
두 가지 떠들면 집에 늦게 간다. 두 가지 버전으로 주제를 써봤습니다.
아,
아이, 누가, 누구야, 씨.
너무 긴 거 아니에요? 또 제목을 하진 않겠지.
음, 이거 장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테니스.
아, 근데 이번 거, 그 수행평가 마음에 안 들어.
그니까 수행평가 뭔데?
그거 뭐래 발표하는 거야.
어, 자기가 원하는 거 주제 선정해가지고.
아, 소중히, 소중하게 하라고.
야, 수행평가 뭐 영어로 글 쓰는 거 있으면 나한테 갖고 와. 내가 해줄게.
아, 저희 저희가 말해야 돼요.
어? 감사합니다.
쌤.
아, 근데 그거 다 다르게 해야 돼요.
아니, 아니 미리, 미리 쓰는 거 아니야?
저희 저희 아니 아 미리 쓰는 거 맞아요.
쌤, 십일인가 그때 한대요.
그러면 쓰, 쓰고 가져와. 내가 저기 고쳐줄게.
제 저 영어 말하기 대회 일 등 한 적 있어요.
네가?
예.
왜?
돈 줬구나.
그때 제가 이 등 했어요.
뻥치지 마, 씨.
오, 진짜?
어.
그런가?
너네 어디 중학교 출신이니?
마포중학교.
어쩐지.
나, 나도 마포중학교.
저, 저도 마포중이에요.
아, 공부 시험 더럽게 쉬운 마포중학교.
아.
예? 맞아요.
어렵던데.
저 그래서 맨날 오백 맞았어요.
그건 좀
그래서
그래서 저도 맨날 돈 받았어요.
진짜요?
마포중학교랑 저 어디냐? 공항중학교? 유,
공항중학교는
어, 진짜? 저 맨날 매겨서였어요.
마포.
유명하잖아 거기.
공항은 그냥.
예?
저 이제 점수 주는데요.
공항 공항중이 유명하다. 공항중이 뭐가 유명해요?
시험 쉬운 걸로.
아, 그렇긴 하죠.
방어도 쉽던데.
그냥 백 점만 나오면 이상 안 나와요.
자, 그래서 마포중이랑 공항중 나오면 그냥 조금만 해도 점수 나올 줄 알고 그냥 고등학교 때 픽픽 놀고 그냥 아유 씨.
마포중이 쉬워?
아, 그니까.
자,
잘못 키웠어요.
왜 마, 마포고는 왜 이렇게 어려워?
그래서 이제 일 년 시험 망치면 이제 정신 차리는 거지. 늦, 때는 늦는 거지.
쌤 빨리 해요.
자, 해석 시작. 야, 이거 무슨 공학?
벌써.
그 생태.
말 생물공학.
생명공학을 통해서 가능하게 될 것들. 밑에 거 해석. 인간과 자연에서 생명공학의 혜택,
이
아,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혜택. 혜택 몇 개 나오게?
세 개.
세, 어떻게 알았어? 네. 자, 들어갑니다. 첫 번째 문장 주제문이다. 야, 마지막 집중해. 생명공학은 가능성을 엽니다. 어떤 가능성? 식물, 동물, 인간의 환경을 만들 가능성을 엽니다. 그 다음 관계대명사 절, 선행사 뭐야? 이거야. 어떤 환경? 우리가 밑줄 쳐. 자, would like to가 뭐죠? 얘들아, would like 하면은 항상 want로 바꿔라. 그래서 뭐뭐 하고 싶답니다. 뭐뭐 하고 싶다. 어떤 환경? 우리가 살고 싶은 환경. 야, 중요한 게 in이, in이 나오는 거야, in. 동그라미 쳐, in. In이 왜 나와? 야, 선행사 대입해서 해석해봐. 요거 대입해봐. 칠판 봐. 그러면 환경 안에서 우리가 살지.
제 형님 부산.
야, 저기 봐. 환경 안에서 우리가 살지.
그렇지요.
그래서 안에서 in이 필요하다. 안에서.
네.
그리고 니네 이거 알지? 여기 봐. 니네 자꾸 집중 안 하면 수업 길어진다. 관계대명사 뒤에는 어떤 문장?
불완전.
불완전. 전치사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
완전.
이거 뒤에 봐. 완전하지?
네.
예.
그래서 전치사 들어간다.
예.
그리고 이거 두 글자를 지수야 한 단어로 바꾸면 뭐야? 전치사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라고.
네.
관부.
그치? 이게 장소니까 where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Where.
자, 혜택 세 가지가 나온다. 첫 번째, 생명공학이 식물에 미치는 혜택. 두 번째, 동물에 미치는 혜택. 세 번째, 인간에 미치는 혜택. 이 세 가지가 이제 자세히 나온다. 자, 첫 번째 혜택부터 들어간다. 식물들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수동이다. 만들어지는 거고요.
어.
잘 들어. That 뒤에 주어 없으니까 관계 대명사인데 선행사 뭐야?
플랜트.
잘 들어. 여기 봐. 관계 대명사 앞에 지금 명사가 없지.
네.
관계 대명사 앞에 명사 없으면 선행사는 주어입니다.
앞문장 전체. 앞문장 아, 주어.
그래서 괄호쳐 여기서부터 끝까지 주어 꾸며줘.
대세죠.
오케이.
저기까지.
그리고 물어본다. 정신 안 차리지? 관계 대명사 절 봐봐. 동사 몇 개야?
두 개.
세 개야. 번호 매겨. Resist, use, produce. 삼 번이야.
야.
얘들아, 세 개 다 뭐에 맞춘 거야? 관계 대명사 절의 동사는 선행사에 맞춘다고. 선행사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니까 세 개 다 에스가 없지?
예.
어? 평행구조. 평행구조는 뭐가 중요해? 맨 뒤에 거, 맨 뒤에 거. 자, 첫 번째 pesticide 뭐예요?
네?
pesticide.
살충제.
살충제 없이 질병에 resist 저항하는.
질병에
assist 뭐니? assist
도움되다.
또.
돕다 X. 살충제 없이 질병에 저항하고. 두 번째 less입니다. more X.
더 적은 물.
더 적은 물을 쓰고.
네.
세 번째 더 많은 edible.
먹을 수 있는 것을 음식을
파란색 밑줄 쳐. edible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식물들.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
그러니까 야야야, 슈퍼식물이죠. 슈퍼식물.
아.
어, 슈퍼식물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생명공학의 혜택 몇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정신 차려. 그 다음 비슷한 파란색 밑줄 쳐라.
항상.
자, improvements 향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써 occurred 절대 안 돼. 왜? occur 일어나다 자동사기 때문에 절대 수동 안 된다. 동물들에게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몇 번째 혜택?
두 번째.
동물. 두 번째 나온다. 두 번째 뭔지 봐라. 소 한 마리당 더 많은 우유가 이어집니다. 어, less pressure on grazing lands. 목초지에 대한 더 적은 압박으로 이어져. less 밑줄 쳐. 야, 소 한 마리가 우유를 많이 만들면 소가 늘어 줄어?
오월에 마, 줄어요.
소가 한 마리당 우유를 많이 만들어. 그러면 소는 많이 있을 필요가 없지.
필요 없어요.
소가 줄지.
네.
따라서 목초지도 줄지.
줄어요.
Less야. 알겠어? 어, 잘 봐. 그리고 어, 여긴 more. 더 많은 야생 동물을 위한 공간으로 이어져. 야, 야. 목초지가 줄면 다른 야생 동물을 위한 공간은 늘지.
넓어져요.
More. 오케이? 음. 자, 이제 세 번째네요. 따라하세요. When it comes to 시작. When it comes to 시작. When it comes to. 지원아, when it comes to 시작.
뭐뭐에 관한 가난한.
When it comes to. 그래. About이야.
가난한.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게 나온다. 여기서 to가 전치사 to야, 부정사 to야?
부정사.
아, 전치사 전치사 ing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는 원형의 ing야.
ing.
엔.
이거 별표 두 개 쳐라. 진짜 중요하다.
원.
자, 인간들을 향상시키는 것에 관해서라면 그 과정은 시작될 겁니다. 어, by eliminating genetic diseases. 유전적 질병을 eliminate, 제거시킴으로써.
제거하다.
빨리 밑줄 쳐. 그리고 move, 어디에 연결돼? Move. 번호 매겨. Will에 연결돼. 그래서 start 일 번, move 이 번이야. 평행구조. 원형, 원형. 또 바보같이 eliminating에 맞춰서, 요거에 맞춰서 moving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계속 나아가게 될 겁니다. 잘 봐. 여기서 to가 부정사 to야, 전치사 to야?
전치사.
전치사.
뭐뭐로 계속 나가다. 뭐뭐로, 로 하면 전치사야. 그래서 이것도 뒤에 뭐야?
ing.
ing야. 더 나은, 괄호 봐. 더 똑똑하고 더 키 크고 더 아름다운 남자, 여자들을 만드는 것으로 계속 나아가게 될 겁니다. 어? 앞으로 생명공학 발달하면요. 그 여자가 임신하면 아기 봐가지고 아기가 유전자가 별로면 없애버리고 막 그런데.
그럼 낙태시킨다고요?
어, 어. 그, 그랑 비슷하지 않아? 우생학? 옛날 히틀러가 세계에서 가장 열등한 민족이 어디다? 유태인이다. 그래서 유태인 육백만 죽인 거 아니야. 어. 가장 우수한 민족이 어디다?
자기네.
게르만족이다. 그래서 게르만족만 살리고 유태인 다 죽인 거 아니야. 비슷한 거죠. 우생학. 그 다음. 자, 계속 세 번째다. 생명공학 과정들은요. 자, for curing existing diseases. 기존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생명공학 과정들은 까지가 주어인데 주어 딱 한 단어 찾으면 이렇게 꾸며주니까 processes 복수 are.
너희 바이오틱 과정이.
Dual, 별표쳐, dual. 이중 용도 기술이야. 잘 봐. 용도가 두 개란 얘기야. 두 개 알아도 여기 두 개가 나온다. 자, 마지막 집중해. 서술형 가능합니다. 써. 여기 두 개 나온다. 자, 이 문장 이제 마지막이니까 잘 들어. The same A that B 하면 B한 바로 그 A야. The same A that B. B한 바로 그 A야. 자, 관계 대명사 절이 어디까지야? 이 문장 엄청 어렵다. 요까지야. 이거한 바로 그 기술들이야. 그러면 that 뒤에 봐. 자, 선행사가 복수니까 allow, s가 없고요. 얘들아, allow는 삼형식에도 쓰이고요. 오형식에도 쓰여. 무슨 얘기냐면 봐봐. 뒤에 목적어 하나 달랑 나와서 이거를 허락하다 해도 되고요. 오형식에 쓰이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야, 목적격 보어로 뭐 나오지?
이러한 것
allow는?
아니
할 거 허락하지, 할 거. 할 거면 뭐야? 이렇게 나와서 얘가 이거 할 거 허락하다. 이렇게 쓰여. 그래서 표시해봐. 여기가 목적어고요. 이게 목적격 보어인데 보어로 뭐가 왔니 지금? to가 온 거죠? 어, 해서 유전적 defect 밑줄 쳐. defect 뭐야? 결점들이, 유전적 결점. 어? 매우 inferior 뭐야? inferior 열등한 유전자들이 어이 제거하니 제거되니?
제거되죠.
어, 수동태다. 제거되게 하는 바로 그 기술들이. 한 번 더 한다. 유전적 결점들이 제거되게 하는 바로 그 기술들이. 이게 뭐예요? 무슨 공학? 아, 여태까지 말했던 생명공학 아니야. 생명공학이. 그러면 주어 한 단어 techniques 복수니까 여기 s가 없다고. 그 다음에 이건 삼형식이야. 이게 목적어야. 이거를 허용합니다. 자, 마지막 중요한 겁니다. 밑줄 쳐. replacement, replacement, A, of 써, of 밑줄, A 쓰고, with 밑줄, B 써.
대체.
자, 물어볼게요. replacement of